조선 정조 십구 년 봄기운이 막 올라오던 어느 윤이월, 한양을 떠나 수원을 거쳐 아버지 사도세자의 능인 융릉으로 향하던 행렬이 과천 너머 작은 고개 앞에 멈춰섰다. 정조 임금이 말을 멈추고 주변을 둘러보며 문득 물었다.
이 고개의 이름이 무엇이냐?
곁에 있던 과천현 이방변씨 놀란 듯 고개를 깊숙이 조아리며 입을 열었다.
아래옵기 황송하오나 이 고개는 남태령이라 하옵니다.
그러자 곁에서 듣고 있던 한 신하가 눈살을 찌푸리며 속삭이듯 말했다.
이방, 그건 거짓이 아닌가. 예로부터 이 고개는 여우고개라 부르지 않았는가.
실은 그랬다. 이 고개엔 옛날부터 사나운 여우가 자주 나타났고 산적들이 출몰해 과거를 보러 가는 선비들의 보따리까지 노렸던 험한 곳이었다. 그래서 사람들은 이 고개를 여수고개, 여우고개, 때로는 관군이 호송해줘야만 넘을 수 있다 하여 쉬내미고개라 부르곤 했다. 그러나 변 이방은 당황하지 않았다. 오히려 허허 웃으며 말한다.
허나 그런 요망스런 이름을 어찌 전하께 고하겠사옵니까? 하오니 소인은 다만 한양에서 남쪽으로 향하는 첫 큰 고개라 하여 삼가 남태령이라 아뢰었사옵니다.
정조는 그 말을 듣고선 호탕하게 웃었다.
변 이방, 그 속 깊은 생각이 가상하도다. 상을 내리라.
그날 이후 험한 여우고개는 남태령이라 불리게 되었다.